다섯 분이서 제기 총 이백 개를 차시면
이백 개요?
이백 개요?
저희 백 개로 해도 못해요.
아니, 할 수 있지. 그러니까 다섯 명이서 합치면 되잖아요. 이백 개를. 아, 이거 바지 때문에.
아, 이게 어려워.
너무 못하시는 것 같아서 그럼 저희가 백 개로 줄여드릴게요.
아, 차라리 축구공으로 주지.
아, 그래. 차라리 축구공 주지.
주사위는 있어요.
어? 주사위? 하나, 둘, 좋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오!
내가 열 개만 해볼게.
형, 열 개 하면 형 팔십 개 남는데 뭐 어떻게 하라고. 열.
오!
오!
아, 열 개만 해볼게.
안 돼.
안 돼.
오, 안정적이야.
둘. 야.
셋, 넷, 오, 다섯.
셋, 넷, 다섯.
아. 야, 내가 일곱 개를 했는데.
자, 도전!
오케이!
<clears throat> 오십팔 개.
형, 오십팔 개. 하나, 둘, 하나, 둘. 다섯, 스물일곱.
네!
아!
삼십 개만 하면 됐었는데. 아, 까비.
그럼 나도 알지.
어.
왜?
삼십 개만 했으면 됐었는데.
하, 너무 아쉽네.
아, 그래, 아,
뭐 마시고 싶다고?
너무 아쉽다고.
다음 게임요? 다음 게임요?
형, 인물 게임 한 번 더 할래?
인물 게임? 거기 뭐 얼굴에 뭐 묻혔어?
아, 어제 웃긴 일 생각나가지고 갑자기.
<laughs> 야, 나, 나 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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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끔 형원이가 이럴 때가 있어.
<laughs>
아, 좋았어. 어. 그럼 기현이 형 오면 여기 투명 의자 시키자. 갔다 온 시간만큼. 이거는 형, 형이 만들 룰이라고 하고 여기서 이거 의자 하나 빼.
아, 알았어.
형이 또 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니, 고마운데 너, 너 늦어서 투명의자야.
자.
다음 게임 뭐예요? 네.
음.
그러면 다음 게임 할게요. 네. 자, 준비 시작.
뭐야, 이게?